안녕하세요. 밀양대운부동산입니다. 오늘은 밀양시 하남읍 백산리에 있는 조용한 시골 주택을 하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우리 이 주택은 하남읍에서 약 5, 6분 정도의 거리에 있고 남밀양 IC까지도 한 10분 이내의 거리에 있는 그런 주택입니다. 대지 면적은 130평입니다. 계획관리지역이고 건폐율 40, 용적률 100% 건축이 가능한 그런 곳입니다. 지금 요 보이는 곳은 우리 집 앞에 있는 텃밭입니다. 텃밭에 이렇게 우리 집에서 먹을 수 있는 야채라든지 유실수가 심겨져 있습니다. 지금 보는 곳은 저장고가 있는 6평짜리 창고입니다. 자, 저장고가 6평 정도 있어 가지고 집에서 물품을 식생활에 필요한 재료를 보관할 수 있는 그런 곳입니다. 지금 보이는 곳은 창고입니다. 창고. 자, 요 안쪽에는 옛날에 쓰던 야외 화장실입니다. 바깥의 화장실입니다. 예, 바깥에 화장실이 이렇게 있고 농기구도 보이네요. 지금 여기 보이는 창고는 옛날에 소를 먹였던 그런 우사였는데 지금은 개조를 해가지고 창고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자, 창고 안쪽을 한번 볼게요. 창고 안쪽에는 이렇게 집에서 쓰던 생활용품을 보관을 하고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안 그러면 이렇게 깨끗이 정리를 할 수가 없겠죠. 자, 지금 요 보이는 거는 방인데 여기는 불 때는 아궁이가 있는 찜질방입니다. 찜질방인데 한 6평 정도 됩니다. 여기는 서재로 사용을 하고 있고 앉아서 책도 볼 수도 있고 미래로 조금 또 볕을 쬐을 수 있는 남향의 그런 주택입니다. 찜질방이라서 피로를 또 풀 수 있는 그런 공간의 방입니다. 방이고, 자, 요 뒤쪽에는 지금 아궁이가 있습니다. 요 불 때는 아궁이가 있는데 여기서 불을 때 가지고 또 백숙을 또 할 수도 있고 그런 공간이 이래 있습니다. 자, 이 밖으로 한번 나와 볼게요. 자, 마당도 상당히 넓고 우리 집 앞에까지 차가 진입이 가능합니다. 자, 위쪽으로 한번 올라가 볼게요. 이 본체는 1920년대 사용 승인된 일반 목구조 7평입니다. 방이 2개, 부엌, 거실, 욕실 그런 구조가 되겠습니다. 자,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여기가 지금 거실입니다. 거실. 거실도 조금 상당히 넓게 나와 있죠. 넓게 나와 있고, 자, 여기가 지금 첫 번째 방입니다. 첫 번째 방인데 시골 촌집치고는 이 방이 상당히 큽니다. 여기 안방처럼 사용을 하고 있고, 자, 조용히 동향으로 보고 있어 볕이 상당히 좋은 그런 곳이고, 자, 여기가 지금 두 번째 방 안방으로 사용을 하고 있는데 지금은 사용을 하지 않고 이렇게 물품을 좀 보관을 하고 있습니다. 자, 자, 여기는 부엌입니다. 부엌도 상당히 넓은데 그 상부장, 하부장이 상당히 그 싱크대가 이렇게 나와 있는데 조금 수리를 좀 하셔야 될 것 같네요. 들어오시면, 자, 여기가 보일러실입니다. 보일러실이고 요 옆에 문을 열면 욕실이 나옵니다. 욕실이 나오는데 욕실도 상당히 큽니다. 이렇게 타일 시공으로 아주 크게 지금 넓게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사용을 하고 있고, 뭐 여기가 지금 그 거실도 이렇게 사용하기도 편리하고 이렇게 돼가 있는데, 우리 이 집에서 사용을 하기는 뭐 하남읍이나 남밀양 IC까지 10분 이내의 거리에 있기 때문에 생활이 아주 편리한 시골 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